안녕하세요. 오늘 미국 증시 시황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단순한 하루의 등락보다 내일 예정된 FOMC 회의를 앞두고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시장을 한 단어로 표현하면 정지된 시장 혹은 대기 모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장 시작 전부터 시장은 이미 잔잔했습니다. 기술주, 금융주, 에너지 등 어떤 섹터도 뚜렷한 리더십을 보여주지 못했고, 대형 기술주들은 소폭 하락, 중소형 성장주는 개별 종목 중심의 등락만 있었고, 전체적으로 뭔가 결정을 미루는 듯한 움직임이 이어졌습니다. 이런 모습은 단순히 매수세 부족 때문이 아니라 내일 있을 FOMC를 앞두고 모든 기관 투자자들이 괜한 베팅을 하지 않겠다는 분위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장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 건 채권 금리였습니다. 최근 미국의 물가 흐름이 다시 위로 움직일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면서 10년물 국채 금리가 소폭 상승했습니다. 이 금리 상승은 곧바로 기술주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금리가 오르면 기업들의 미래 이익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특히 그동안 많이 오른 기술주들은 작은 금리 변화에도 민감합니다. 실제로 엔비디아, 구글, 메타, 아마존 같은 종목들이 일제히 쉬어가는 흐름을 보였고, 아무리 좋은 호재가 있어도 오늘은 시장이 반응하지 않는 분위기였습니다. 투자자들이 이렇게 조심스러운 이유는 이번 FOMC가 단순히 금리를 동결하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금 시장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내년 금리 인하가 실제로 가능한가? 연준은 경기 연착륙을 확신하고 있는가? 최근의 물가 불안 신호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이 세 가지에 대한 파월 의장의 메시지입니다. 만약 파월이 물가가 다시 불안하다, 금리 인하는 논의가 이르다 같은 발언을 한다면 기술주는 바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시장은 이 부분을 가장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만약 물가 안정이 명확하다, 내년 금리 인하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있다는 식의 비둘기적 메시지가 나온다면 오늘 하루 억눌려 있던 매수세가 내일 밤부터 크게 살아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은 뚜렷하게 한쪽으로 기울지 않았습니다. 시장 참가자들이 지금 가장 하기 싫어하는 행동은 투기적 베팅입니다. 특히 대형 패시브 자금, 연기금, 헤지펀드들은 FOMC 전후에만 포지션을 조정해도 충분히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거의 움직이지 않는 게 일반적입니다. 오늘 특이한 점은 섹터 간 차별화가 거의 없었다는 점입니다. 보통은 FOMC 전날이라도 방어주나 금융주 같은 섹터가 움직이는데 오늘은 그조차 미미했습니다. 이건 시장이 이번 회의에 대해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아직 결론을 못 냈다는 뜻이고, 그만큼 내일 발표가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특히 시장이 가장 예민하게 보고 있는 부분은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에서 나올 톤입니다. 연준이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은 이미 시장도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이후입니다. 향후 몇 달 동안 금리를 유지할지, 내년 중반 금리 인하가 가능한지, 물가 위험 요인이 남아있는지, 국채금리 변동을 어떻게 보며 최근 상승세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이런 메시지가 시장 전체를 다음날 바로 움직이게 됩니다. 오늘 같은 전날장에서는 수급을 유심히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수급을 보면 개인 투자자는 소폭 매수, 기관과 외국인은 대기 상태였습니다. 이런 모습은 보통 큰 이벤트 전날에 나타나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내일 발표 후에는 확실한 방향성이 나오기 때문에 기관 자금은 그 시점에 움직여도 늦지 않다고 판단하는 겁니다. 정리해보면 오늘 미국 시장은 겉으로 보기에는 크게 흔들리지 않았지만 내부적으로는 상당한 긴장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하락, 금리 반등, 수급의 방어적 태도까지 모두가 FOMC를 기다리며 숨을 고르는 모습입니다. 지금 투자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결과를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결과가 나온 뒤 어떤 포인트를 확인하고 어떻게 대응할지 기준을 정해두는 것입니다. 만약 시장이 기대하던 비둘기파 스탠스가 나온다면 기술주를 중심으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고, 반대로 매파적 메시지가 나온다면 성장주에서 조정이 나올 수 있으므로 포트 조정이나 현금 비중 확보가 필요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미국 시장 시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FOMC 결과가 발표되면 그 직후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 즉각적으로 분석해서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